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으로 한나라당이 추락을 거듭하고 있는 가운데 당내 경선과 관련한 폭로전이 이어지면서 계파 간 이전 투구 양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임진수 기자입니다.
한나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과 관련한 폭로전이 점입가경입니다.
회의에서 의견 취합을 했습니다.
홍준표 전 대표와 원희룡 의원은 어제 이천칠 년 대통령 경선에서도 돈선거가 자행됐다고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당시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위원장이 물러설 수 없는 결전을 펼쳤다는 점에서 두 사람 모두에게 해당되는 의혹입니다. 그중에서도 박 위원장은 돈봉투 사건을 추스리고 당 쇄신을 이끌어야 한다는 점에서 이 같은 의혹 제기로 더 큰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홍 전 대표는 범친이계로 분류되며 원 의원은 지난 전당대회에서 친이계의 지원으로 최고위원에 당선됐습니다. 그러자 친박계 김재원 전 의원은 언론 인터뷰를 통해 친이계가 주도한 십팔 대 비례대표 공천 과정에서 돈거래가 있었다며 반격에 나섰습니다. 심지어 오늘은 익명의 관계자가 친이 친박 간 대결이 치열했던 지난 이천육 년 전당대회에서도 돈봉투가 돌았다는 주장을 언론을 통해 폭로하는 등 무차별 폭로전이 이어졌습니다. 이처럼 자신과 관련한 각종 폭로가 이어지자 박 위원장은 불편한 심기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. 이처럼 돈봉투 사건으로 친이 친박 간 계파 갈등이 첨예해지자 당이 쪼개지는 수순을 밟고 있는 것이라는 분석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. CBS 뉴스 임진수입니다.